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곳은 뜨거운 열기 현장 2025 JUMF 전주 Ultimate Music Festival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냥 나와 있는 거 아니에요. 자, 머리 먼저. 자, 우리 진안에 있는 홍삼을 알리고자 여러분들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열기 또 너무 덥잖아요. 이 더울 때는 또 이 열기를 해결하는 방법, 홍삼을 먹는 방법, 이열치열. 자, 여러분들 그 현장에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재밌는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한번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싱! 자, 여기 보면, 자, 봐봐. 요런 게 있어요. 요런 게 아령인데, 자, 요 아령을 많이 드는 분들에게 저희가 이제 홍삼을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혹시 도전하실 분들, 도전하실 거예요? 자, 이쪽 잠시. 평소에 좀 운동을 하시는 편이에요?
네, 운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더 열심히 해야 되겠던데? <laughs> 아직 좀 부족한데? 약간 느낌이 운동 좋아하시는, 평소에 어떤 운동 하세요?
크로스핏 합니다.
크로스핏! 네. 베네핏을 좀 드릴게요.
아, 예.
홍삼을 하나 드시고, 청소년이니까 젤리홍으로. 젤리홍으로. 청소년이니까 이거 먹으면 이제 어른스러워지고. 자, 예, 드시면 돼요. 홍삼 지금 홍보하고 있는데 이거 먹고 더 못하면 젤리홍. 맛이 어때요?
맛있습니다.
맛있죠?
쓰지 않고 먹기 편합니다.
예. 아, 그래요?
네.
섭외했어요, 이분? 멘트 왜 이렇게 잘해? 맞습니다. 우리 아이들이 먹는 거라 쓰지 않아요. 자, 그러면 효능은 얼마큼 나오는지. 자, 준비! 시작! 하나, 둘, 17, 18! 자, 주 손이, 오른손, 왼손이 오른손임에도 불구하고 홍삼을 먹었더니 왼손으로도 똑같은 효과를.
오른손입니다. 뭐, 쓰지 않고 먹기 편안합니다.
달지 않고 안 돼, 달지 않고. 쓰지 않고 먹기 편한 홍삼. 자, 이렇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자, 첫 번째 대결 이곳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, 이야! 약간 느낌이 에겔남 느낌이야. 아, 근데 조금 몸은 또 테토남. 아, 그 상의 탈의가 가능하시다고.
네, 벗고 하겠습니다.
다시 입어주세요. <laughs> 아니, 농담이에요. 야, 운동 많이 하시나 봐요.
좀 합니다.
아, 그래요. 평상시에 운동하시면서 어떤 거 많이 드세요? 뭐 닭가슴살 많이 먹어요.
닭가슴살 많이 먹습니다.
자, 이제 여러분들 운동하시는 분들 루틴 바꾸셔야 돼. 홍삼 먹는 루틴으로. 자, 이거 어린이용 아니고 어른용이거든요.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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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너무너무 보고 싶었습니다. 브로큰 발렌타인입니다.
자, 맛이 어떻습니까?
맛있네요.
거짓말하지 마세요.
되었습니다.
달고 맛있습니다.
멋지고 아름다운
꿀 같아요.
꿀 같아요. 자, 이제 에겔남에서 테토남으로 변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30초 동안 몇 개 하는지. 자, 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! 하나, 둘, 셋, 21, 22, 23, 24! 우와! 우와!
감사합니다.
아니, 뭘 감사해요.
홍삼 때문에 해도 나왔습니다.
예. 진짜 사실 24개 불가능할 거라 생각했는데, 야, 이유 있는 홍삼 콜라겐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 운동과는 거리가 멀 것 같은 느낌인데 평상시 운동을 좀 하세요?
아니요.
근데 약간 등이 좀 있어. 네, 등이 좀 있어요. 등이 전혀 운동과 멀어 보이는 등이 넓은 여인. 준비! 시작! 하나, 우와, 둘, 셋, 21, 22, 23, 24, 와! 와! 혹시 진안 홍삼 드셔보신 적 있어요? 안 먹어봤어요? 이번에 꼭 드셔보시고 진안 홍삼의 힘을 한번 운동하시면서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. 여성분에게 너무 좋은 콜라겐. 자, 축하합니다. 기록을 세우셨어요. 9월 26일부터 28일까지 홍삼축제. 여러분들 건강 생각하셔야죠. 재미도 있어야죠. 그래서 홍삼축제 오시면 재미와 건강을 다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2025 진안 홍삼축제에서 만나요.